아! 세상에. 열 배다. 당연한 거지. 그러면 얘도 열 배를 해야 된다. 아까 설명 다 이미, 이미 끝냈는데. 통분을 똑같이 해야 되니까. 맞지? 얘 열 배 하면 일 점 일이를 열 배 하면 뭔지를 모르는 친구들아. 아, 답답해 아주 그냥. 이건 알고 있는 것 같아. 여기다 십 곱하라는 소리잖아. 이해가 되나? 여기다 십을 곱하면 대체 뭔데? 약분이 잘 되잖아요. 음? 약분을 하면은 여기 아래쪽이 십이 될 거 아니냐. 어? 맞지? 그러냐? 그러면 이거 소수점으로 다시 적으면 뭔데? 십일 점 이. 어? 그치? 이건 연습 처음 할 때 배웠던 거고, 우리는 그러면 매번 고칠 때마다 분수 고쳐야 되나? 그게 아니지. 열 배 하면 오른쪽으로 점 한 칸 옮기는 거잖아. 지금 배운 게 아니라고. 소수점 막 배울 때 곱셈할 때 십, 백, 정 곱할 때 배우는 거다. 뭐 여기까지 했다 치고. 근데 나는 쌤 방금 또 내가 알려줬는데 또 그걸 또 못 풀고 있어요. 요 놈으로 일, 일 점 이, 어? 정말. 칠, 일은 칠. 아, 정말 진짜. 칠, 육에 사십이. 자, 이렇게 됐어. 근데 이거 십육 갖다 그대로 적으면 어떡하냐? 점 그대로 위로 올려야지.